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홍보실 막내 강유정입니다. 제가 입사 후에 처음으로 차그룹의 대규모 행사인 난임 심포지엄에 다녀왔어요. 첫 일 박 이 일 출장이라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홍보실 막내의 첫 난임 심포지엄 기행 시작합니다. 이분 누군지 알 것 같으신가요? 첫 강좌는 차병원 난임의 살아있는 역사, 차병원 설립자이신 차광렬 연구소장님께서 차병원 난임 역사에 대해 강의를 해주셨어요. 저도 난임센터의 역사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지는 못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역시 차병원 난임센터는 최고구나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어요. 차병원 난임센터의 역사를 둘러볼까요? 천구백팔십육 년 국내 민간병원 최초로 시험관 아기 출산에 성공을 했어요. 세계 최초 미성숙 난자의 임신 그리고 출산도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국내 최초로 복강경 수술을 도입하고 수술에 성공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아시아 최초로 난자 내에 미세정자 삽입술인 익시에 의한 분만을 성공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세계 최초 유리화 난자 동결 보존법, 우리가 흔히 아는 난자냉동을 개발을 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 이 난자냉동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세계 최초로 난자은행을 설립하게 됩니다. 이 무수한 난임의 역사를 세운 차병원, 우리나라 난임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심포지엄에 총 이백이십여 분이 참석했는데요. 우리나라 난임의 거목이신 분들이 다 이 자리에 모여 계셨어요. 강좌가 끝나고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이런 대단하신 분들을 빠른 시간 내에 초점에 잘 맞춰서 잘 찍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었어요. 빠르게 정확하게 찍어야 되니까 저도 모르게 제가 소리를 거의 지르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큰 소리를 낼 수 있었나 느끼면서 혼자 속으로 웃었던 게 생각이 나네요. 나 자신 대견했다. 인문학 특강도 있었는데요. 향기의 미술관 노인호 대표님께서 오셔서 강의를 해주셨어요. 미술 작품을 연상케 하는 향기를 맡으면서 강의를 들어서 그런지 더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녁 시간! 참석하신 분들 모두 와인 한 잔씩 받고 대화하고 그런 모습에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있네요. 끝이다 하고 같이 간 주임님이랑 안도의 대화를 나누면서 저녁을 먹었어요. 다음날 사진을 영상으로 만들었어요. 둘째 날은 호주의 윌리엄 레저 교수님의 인사말로 심포지엄이 시작되었어요. 이분은 호주 차병원 중 하나인 시드니 씨비디 센터의 의사이신데요. 난임에 대해서 호주에서 실시간으로 특강을 해주시고 소통을 했어요.
아 참, 여러분, 호주에도 차병원이 있다는 사실 모두 아시나요? 호주에는 무려 스물한 개의 차병원 난임센터가 있다고 해요. 이천십팔 년 호주에 있는 일곱 개의 난임센터를 인수해서 지금 호주의 삼 대 센터가 되도록 성장시켰어요. 이게 왜 특별하냐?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호주는 우리에게 기술을 알려주고 세계 난임 치료를 주도했던 국가 중 하나라고 해요. 차병원이 이런 국가에서 난임센터를 성장시키고 오히려 이제 호주의 난임 치료 기술을 전파하고 있기 때문이죠. 호주에서 의료 한류를 이끄는 중추적 역할을 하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또 현재 전 세계의 차병원 난임센터에서 연 오만 건의 시험관 시술을 하고 있고 하루에 사십 명의 생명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윌리엄 레저 교수님의 강연 후에는 분당, 서울, 강남, 호주 각 난임센터 기관에서 오셔서 각 기관별 노하우를 공유했는데 결국은 어떻게 해야 임신율을 높일 수 있는가에 대해 계속 연구 중이고 성과가 어떤지에 대해 서로 논의하는 현장이었어요. 이렇게 공부하고 연구하고 진료하는 것이 오늘날 세계적인 센터가 된 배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임신 준비 중이신 분들은 차병원 의료진들을 믿고 전문적인 프로세스를 믿고 난임 치료를 받으셔도 됩니다. 차병원 홍보 담당자인 제가 보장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교수님들과 연구원분들의 열정을 보고 저도 차병원에서 더 노력해야 되겠다를 많이 생각하게 됐어요. 홍보실 새내기의 첫 난임 심포지엄 출장 기행 잘 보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